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가지볶음을 준비했습니다. 가지는 4개인데 여기 가성비도 아주 저렴하거든요. 요거를 볶아나면 맛이 있습니다. 먼저 가지를 잘라줍니다. 반틈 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. 소금 반 큰술입니다. 반 큰술을 넣어서 간을 좀 해줄 겁니다. 그냥 볶으면은 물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을 좀 없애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엿도 한 큰술 정도를 부어줄게요. 그러면은 가지에 있는 물을 끌어당기니까 요렇게 재려 놓습니다. 양파 반 개입니다. 그리고 파 조금 있으면 쓰세요. 홍고추, 청양고추입니다. 청양고추 2개입니다. 송송. 이것도 썰이가 빛깔을 냅니다. 이제 10분 절이세요. 절이더니 물 나온 거 보세요. 소금 넣고 물엿 넣고 했더니 이게 물에 다 나왔습니다. 이 물은 꽉 짜서 버려줄 겁니다. 여기다가 가지 물기를 쏙 뺀 겁니다. 가지에서는 지금 진간장 하나 넣었어요. 매실청도 하나, 가시 하나, 굴소스도 한 큰술. 가지 이거를 이렇게 볶아놓으면 맛은 있어요. 생각보다도. 볶으면서 가지를 이제 익혀줍니다. 자, 양파 다 넣어줍니다. 넣어주세요. 이렇게 살짝 볶아줍니다. 맛있게 볶였네. 자, 불을 꺼주세요. 불을 끄고서 통깨도 좀 넣어주시고, 예. 마무리 맛을 살려줍니다.
참기름도 한 큰술 쓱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헬로우미자씨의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이 됩니다. 저희 영상 봐주시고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예. 감사합니다.